자, 오늘 공부할 배움 목표는 수의 범위에 대해서 알아보자입니다. 자, 오늘 수의 범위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요. 어, 첫 번째로 이상과 이하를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초과와 미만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첫 번째 일 번 문제부터 볼게요. 오 이상 팔 이하인 수의 범위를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상과 이하 표현하는 방법 배웠죠? 수직선에. 자, 이상 먼저 한번 해볼게요. 오 이상. 오 이상이니까 오에 동그라미를 치고, 맨 처음 무조건 동그라미 치세요. 이상이니까 오의 안에 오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색칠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 이상이니까 오보다 오 표시를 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색칠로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가야 되냐면, 자, 원래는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간다는 의미로 화살표를 했는데 이번에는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범위가 있어요. 그 범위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팔 이하니까, 자, 팔 이하를 표시해 볼게요. 팔 동그라미 치고 이하예요. 그러면 팔도 포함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색칠을 칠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색칠을 해주면 팔 이하니까 팔 왼쪽이에요. 왼쪽으로 화살표를 칠하면 되는데, 자, 그러면 아까 그거와 만나게 되겠죠. 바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바로 이게 오 이상 팔 이하인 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되겠네요. 직접 숫자로 써보면 어떻게 되죠? 바로 오면 오, 육, 칠, 팔이 오 이상 팔 이하인 수로 해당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초과와 미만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초과와 미만이 있는데, 자, 사 초과예요. 자, 초과면 이 안에 동, 네, 색칠을 칠하면 안 되겠죠. 이거는 사 이상이 되겠죠. 초과니까 사를 포함을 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빈칸으로 놓고 오른쪽으로 표시를 하고, 자, 칠 미만이래. 그럼 칠에다가 일단 우선 표시를 한 다음에, 어, 미만이다. 그러면 포함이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색칠을 칠하면 안 돼요. 자, 그래놓고 왼쪽으로 칠하, 쭉 이렇게 이어보면은, 자, 바로 이 부분이 이 조건의 범위가 되겠죠. 자, 숫자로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자, 사 초과 칠 미만인 수는 뭐 있어? 사는 아니고 칠 아니고 그 사이에 있는 수니까 바로 뭐가 뭐가 있어요? 바로 오하고 육이 사 초과 칠 미만인 수가 되겠네요. 자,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이기 때, 내용에다가 서로 연결만, 연, 연결만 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일 한번 이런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